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장 5절 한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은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 은총이고 다른 하나는 특별 은총입니다. 특별 은총은 하나님께서 직접 주의 백성들과 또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을 하나님의 특별 은총이다 또는 하나님의 특별 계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일반 은총은 해, 달, 별, 그리고 공기와 물 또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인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뜻합니다. 간혹 병원에 가지 않고 나는 기도함으로 치료를 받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때가 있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병원을 주신 분은 다름 아닌 우리 하나님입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반적으로 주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병원 가서 치료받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실제로 바울 곁에 누가가 있었고 누가는 전해오는 전승에 의하면 다름 아닌 의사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의사였던 누가가 바울 곁에서 바울의 건강을 끊임없이 챙겨주었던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 사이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비슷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과 세상에 말하는 것 중에 비슷한 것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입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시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정확하게 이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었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갚아주시는가.
오늘 본문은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진노는 북방에서부터 내려오는 적, 곧 바벨론으로부터 그들이 공격과 점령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북방에서 내려오는 적 바벨론의 모습을 7절에서 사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4장 7절에 보시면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라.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자 같은 바벨론이 유다에 이르러서 그들을 멸망시키고 그들을 황폐하게 할 것이다. 사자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용맹함이 강력하고 그리고 그 힘이 강하고 그리고 그 완전히 파괴함이 무엇보다도 강할 것이다. 사자라는 단어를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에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사자라는 단어와 그리고 나라를 멸한다 할 때 멸한다라는 이 단어들입니다. 사자와 멸한다라는 단어가 예레미야 2장 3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를 삼켰느니라. 너희 칼이, 유다 백성들의 칼이 사나운 사자처럼 유다의 선지자들을 삼켰다. 사자라는 단어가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삼켰다라는 단어가 2장 30절에 삼켰다는 단어가 4장 7절에서 멸하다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사자처럼 선지자를 섬겼고 유다 백성들이 사자처럼 선지자를 멸했다. 그러면 2장 30절과 4장 7절을 연결해서 읽으면 이렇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사자처럼 선지자를 멸망시켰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사자처럼 유다 백성들을 멸망시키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사자처럼 선지자들을 삼켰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사자처럼 삼킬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뿌린 그대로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무시하고 경멸하고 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멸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사자처럼 그들을 무시하고 경멸하고 무너뜨리고 파괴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무엇을 지금 심고 있는가 우리 자신의 날마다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행동이 우리가 무엇을 심고 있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똑같은 입술과 우리에게 똑같은 행동을 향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 무엇을 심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숨어 있습니다. 2장 5절 오늘 본문 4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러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유다 백성들의 임박한 바벨론 공격에 대비해서 나팔을 크게 불면서 모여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의 견고한 성은 예루살렘 성을 뜻합니다. 분명히 예루살렘 성은 참 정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앞에는 절벽이 있기 때문에 절벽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러한 천혜의 요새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점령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견고한 성읍이라고 불렀고 또 실제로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은 아무리 견고한 성읍이라 하더라도 사람이 만든 견고한 성읍입니다. 분명히 무너뜨리기 힘든 것은 사실이나 정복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역사상에 있어서 수없이 많은 사람이 만든 견고한 성읍들이 있습니다. 페르시아가 그렇고 로마가 그렇고 영국과 중국이 그렇고 러시아가 그렇고 모두 다 무너졌고 모두 다 파괴되었습니다. 사람이 만든 견고한 성읍은 견고한 것은 사실이나 시간 문제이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성읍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는 이미 그 견고한 성읍이 무엇인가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1장 18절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예레미야를 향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견고한 성읍이 되게 했다. 내가 너를 쇠기둥이 되게 했다. 내가 너를 놋성벽이 되게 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예레미야는 유다 땅 가운데에 견고한 성읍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예레미야는 유다 땅 가운데에 쇠기둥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견고하게 말씀이 임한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 가운데에 놋성벽이 되었던 겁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고백에서 시편 18편 1절 2절을 보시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요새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피할 바위시고 나의 방패시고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나의 산성이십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에 먼저 하나님의 성벽, 나의 산성이신, 나의 견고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나의 견고한 성벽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안전히 거할 수 있는, 주 품 안에서 내가 안전합니다라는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 품 안에 안기는, 그래서 안전히 거하는 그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여러분 가운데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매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에 견고한 성읍이 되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직장과 학교에 견고한 성읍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히 임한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주의 제단이 이 땅 가운데에 견고한 성읍이 되어지는 그 축복, 그 영광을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는 여러분이 견고한 성읍인 하나님께 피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할 때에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 여러분이 견고한 성읍이 될 수 있는 그 축복, 그 은혜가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예레미야는 유다 땅 가운데에 견고한 성읍이 되었던 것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먼저 우리가 견고한 산성이신 하나님께 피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전히 거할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히 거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나의 산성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나의 삶 속에 견고한 성읍이 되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바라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하게 임하게 하셔서 예레미야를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학교와 또 하트포드와 커네티컷과 미국 땅 가운데에 견고한 성읍이 되어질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하늘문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견고한 성읍인 하나님께 피함에 하나님의 안에서 안전히 거하는, 그리고 여러분이 견고한 성읍이 되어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견고한 성읍으로서 사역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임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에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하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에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고백합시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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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아멘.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